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아멘. 오늘 수예배를 통해 선포된 말씀처럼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. 세상의 눈물과 세상의 근심과 세상의 걱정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돌아가셔야 합니다. 이 밤 주님이 여러분을 맞아 주실 것입니다. 주님께로 가십시오. 주님께로 나아가십시오. 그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십시오. 이 밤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이 밤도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아서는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밤이 되십시오. 이 밤 주님이 눈물을 넘어서게 하시는 판단과 아픔을 넘어서게 하시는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. 그분의 위로를 들으십시오.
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지를 우리가 아느니라. 아멘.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함을 믿습니다. 그렇기에 이 밤도 말씀 안에 거하기 위하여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 원하는 것처럼 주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이 밤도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하옵소서. 이 밤도 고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